오토파지 자가포식 시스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토파지 시스템은 우리 몸을 늙지 않게 고장난 몸을 수리하고 청소하고 에너지를 생산하여 젊음을 유지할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오토파지는 자가포식 현상, 즉 자기를 먹는다는 뜻입니다. 일반적인 세포 유전자는 외부에서 들어오는 에너지를 받아서 살아갑니다. 금식을 하게 되면 내부에서 에너지를 만들어 생명을 유지해야 하는데 몸속에 잔존하고 있는 노폐물 쓰레기를 꺼내어 자가분해 및 태워서 에너지를 생산합니다. 우리 몸은 지속적으로 음식을 먹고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 노폐물, 쓰레기가 생기고 계속 쌓이게 되면 순환이 안 되고 부패하여 염증이 생기고 산소 공급에 차질이 생겨 산소 부족 현상이 일어납니다. 금식을 하게 되면 우리 몸에 잔존하고 있는 노폐물, 손상된 세포, 단백질, 박테리아, 각종 쓰레기를 태워서 에너지를 생산합니다. 외부에서 음식이 중단되면 오토파지 자동 청소 시스템이 작동하게 되어 인체에서 발생한 각종 노폐물들을 자가분해하고 태워서 에너지를 생산합니다. 손상된 세포, 박테리아를 그대로 방치해두면 각종 염증, 암 등의 원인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손상된 세포와 박테리아를 오토파지 작용에 의해서 싱싱한 단백질로 전환하여 에너지를 생산하고 세포를 재생, 회복하면 세포가 건강해지고 몸도 강건해지고 수명도 길어지고 장수하게 됩니다. 3일 이상 금식하면 항암 독성이 억제되고 해독하는 효과가 있는데요. 약독을 해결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3일 이상 금식하는 것입니다. 금식하면 줄기세포도 활성화되는데요. 소식, 절식을 해도 줄기세포가 비상이 걸려 자체적으로 활성화됩니다. 금식을 하게 되면요, 세포의 자가포식, 세포의 리모델링, 복구 시스템이 오토파지 원리에 의해서 작동이 됩니다. 만성병과 성인병을 치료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3일 이상 금식을 일정한 간격으로 시행하는 것입니다.
오토파지 치료는 싱싱하고 건강하고 신선한 세포나 기관들은 그대로 두고 망가진 세포, 암세포, 노화된 세포를 자가분해하고 태워서 자체적으로 에너지를 생산하는 것입니다. 몸속에는 오토파지 메커니즘을 일으키는 자동 청소기 스위치가 있는데요. 영양학적으로 스트레스, 즉 외부로부터 음식물이 공급되지 않으면 오토파지 자동 청소기 스위치가 자동으로 켜지게 됩니다. 인체는 음식이 들어가서 노폐물이 생성되면 소포체가 등장을 하는데요. 소포체는 걸레의 기능을 하는데 노폐물의 양에 따라 소포체는 크기가 자동으로 커집니다. 소포체는 쓰레기 찌꺼기를 한 자리로 모아서 보자기로 폭 싸듯이 입체적으로 포위하여 집어 넣습니다. 여기에 리소좀이라는 귀인이 나타나 보자기 속 노폐물을 소포체 속에 구멍을 뚫고 들어가 분해를 시킵니다. 이 오토파지 시스템은 좋은 성분은 재활용하고 나쁜 놈들은 분해하고 태워서 에너지화하고 쓸데없는 것은 소포체가 모으고 리소좀이 분해하여 태워서 에너지화시키고 재활용까지 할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늙고 낡은 세포를 분해하고 태워서 에너지화하고 재생 시스템이 작동하여 새로운 조직을 만들고 에너지를 만드는 오토파지 시스템은 각종 성인병, 만성병, 암, 비만 관리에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음식을 먹으면 싱싱한 영양소를 에너지화하기 때문에 오토파지 시스템이 작동하지 않습니다. 영양 부족 상태가 되면 몸속에 잔존해 있는 노폐물을 분해하고 태워서 에너지화 시킵니다. 우리 인체는 몸속에 잔존해 있는 염증, 늙은 세포, 손상된 단백질, 암, 박테리아, 미토콘드리아 등의 노폐물이나 찌꺼기를 버릴 것은 버리고 재활용할 것은 하는 자동 청소기능 오토파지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오토파지 시스템은 1960년경에 세상에 처음으로 알려지게 됩니다. 일본 공학자 오스미 요시노리 교수가 이 오토파지 시스템을 심층 연구하여 이 공로로 노벨 생리의학상을 2016년도에 수상하게 됩니다. 오토파지는 스스로 먹다, 자가포식이라는 뜻인데요. 세포 속에서 발생하는 낡은 것들, 못 쓰게 된 것들, 성능이 떨어진 것들을 스스로 먹어치우는 현상입니다.
오토파지 시스템은 우리 몸에 있는 고마운 재생 시스템이고, 요게 잘 안 돌아가게 되면 각종 만성질환이라든지 암의 위험성을 높이게 됩니다. 이 오토파지 시스템을 활성화하는 방법은 간헐적 단식, 소식, 금식을 하게 되면 활성화가 됩니다. 단식을 하는 방법은 대략적으로 마지막 식사를 하고 만 하루 24시간 이후부터 오토파지 시스템이 급속도로 활성화되고 만 3일 정도 단식을 유지하게 되면 최고로 오토파지가 활성화된다고 합니다. 보름에 하루 이상의 단식을 한 번 정도 하고 3개월 이상 규칙적으로 반복해서 단식을 하게 되면 지속적으로 오토파지 시스템이 유지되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하루 이상의 단식이 어려운 분들은 하루 24시간 중에서 8시간 안에 식사를 하시고 나머지 16시간은 공복 상태를 유지하면서 물 또는 파이토케미칼을 주원료로 한 열량이 없는 만나 디디차를 드실 것을 추천합니다. 또 다른 방법은 하루 14시간 공복을 유지하는 방법인데요. 아침 8시에 음식물을 섭취하셨다면 저녁 시간에는 6시 이후에는 물 외에는 일체 음식을 먹지 않으면 됩니다. 음식물이 들어가면 4시간 동안은 소화를 시키고 이후 8시간은 소화된 영양소를 에너지화시키고 그 시간 이후 4시간을 공복 상태를 유지하여야 몸속 자동 청소 시스템인 오토파지 기능의 스위치가 자동적으로 켜지게 됩니다. 그러므로 8시간 안에 음식물을 섭취하고 하루 16시간 공복 상태를 매일매일 유지하면 오토파지 시스템이 매일매일 자동적으로 작동하여 항상 건강한 몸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오토파지와 만나 디디차의 연관성에 대하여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토파지를 일으키는 간헐적 단식, 소식, 금식이 좋다는 것은 누구나 다 아는데요. 그러나 실천하지 못하는 이유는 고통과 두려움이 따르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하면 배고픔과 에너지 부족 현상을 극복할 수 있을까요? 이것에 대한 해답은 만나디디차에 있습니다. 만나디디차는 첫 번째 주성분인 파이토케미칼이 우리 몸의 신호전달 물질을 생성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신호전달 물질이 활성 상태로 유지되기 때문에 우리 몸은 정상적인 상태로 지속적으로 유지하게 됩니다.
두 번째는 만나디디차 속의 파이토케미칼이 효소로 작용하여 우리 몸에 지방을 태워 에너지화 시키는 조절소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단식하는 동안에 만나디디차를 드시면 에너지 부족 현상을 극복하고 일상생활이 가능하게 됩니다. 결론적으로 오토파지는 세포 내에 불필요한 단백질 및 노폐물을 처리하고, 만나디디차는 몸속에 있는 잉여 지방을 태워 에너지화시켜 디톡스와 다이어트를 통해 우리 몸의 체질을 변화시켜 건강을 유지시켜 줍니다. 만나디디차는 오토파지 시스템을 실행하는 데 꼭 필요한 제품이라고 추천드릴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